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던 클로도알도 안토니오 펠리페 씨가 영화 촬영에 사용할 법한 수준으로 제작된 할머니 마스크로 할머니 분장을 한 뒤 할로윈 기간 브라질에 있는 한 교도소를 탈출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펠리페 씨는 마스크와 가발, 원피스, 그리고 사랑스러운 빨간 신발로 무장한 뒤 몰래 교도소를 빠져나갈 계략을 세웠습니다. 아무리 그가 한 변장이 감쪽 같아 보인다고 할지라도 그는 교도소 경비원들이 맨눈을 시퍼렇게 뜨고 보는 가운데 과감하게 정문으로 교도소를 걸어나가려는 무리수를 뒀습니다. 안된 일이지만 그의 키는 할머니 치고는 너무 커 눈에 쉽게 띄었습니다. 경비원들은 할머니로 변장한 그를 보고 당일 할머니를 들여보낸 적이 없는데 하고 생각하게 만들었고 결국 그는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펠리페 씨가 교도소 내에서 어떻게 마스크를 손에 넣게 되었는지에 대한 조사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그가 쓰고 있던 마스크는 백만 원은 족히 들여야 살 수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펠리페 씨는 지난 이천구 년 브라질의 최대 규모의 마약 유통망의 일환으로 걸려 삼십육 년형을 받은 이후 감옥 탈출을 위한 분장놀이를 하는데 많은 시간을 들였을 것이라고 합니다. 아마 그는 영화 속 감옥 탈출 장면을 몇 번이고 돌려보면서 여기에서 영감을 얻었나 봅니다.